트럼프가 다시 돌아오며 가장 먼저 꺼낸 카드, 바로 관세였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에 세계 시장이 다시 긴장하기 시작했죠. 중국산 전기차, 배터리, 철강, 태양광 패널 등 미국은 이 제품들의 무려 60%에서 100%까지 관세를 물리겠다고 합니다. 이유는 분명합니다. 싸고 성능 좋은 중국산 제품이 미국 시장을 너무 빠르게 장악하고 있기 때문이죠. 트럼프는 말합니다. 우리가 만든 걸 우리가 써야 한다. 관세를 통해 미국 산업을 다시 살리겠다는 거죠. 자국 생산을 늘리고 일자리를 되찾고 기술력도 미국 안에서 지키겠다는 전략입니다. 표면상으론 아주 이상적인 이야기죠. 하지만 그 뒤엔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관세는 곧 물가 상승을 의미합니다. 제품 값이 오르면 결국 소비자가 그 부담을 떠안게 되죠. 그리고 그 영향은 미국만의 일이 아닙니다. 한국처럼 미국의 제품을 수출하는 나라들에겐 장벽이 생긴 거나 다름없죠. 트럼프의 관세 정책은 때론 FTA 정신과도 어긋납니다. 우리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서 경쟁력을 잃는 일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거죠. 트럼프는 미국의 이익을 최우선에 둡니다. 하지만 그 선택이 전 세계를 흔들고 있다는 걸 결코 모를 리 없겠죠. 지금의 이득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누가 지고 있는 걸까요?